안녕하세요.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 요번 주 일요일은 다음 주 중으로 해서 더 개학이 연기가 될 것인지 여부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각각의 학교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용문중학교의 스마트 교실에서는 이와 같이 카라펜과 관련되는 22인치 판서 모니터를 같이 진행을 하셨어요. 물론 이제 빔 프로젝터하고 스크린을 같이 이용해서 실질적인 이제 나중에 오프라인 수업도 진행을 하실 거고요. 저희 이제 카라펜 프로를 통해서 온라인 강의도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간단하게 사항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블로그에도 그 내용을 올려놨거든요. 스마트 교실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부분으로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아직 스마트 교실이 그때 저희가 이제 설치할 당시에는 아직 좀 어수선해서 정리가 안 된 부분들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빔 프로젝터를 설치를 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제 22인치 판서 모니터에서 이렇게 판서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위에처럼 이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스크린에 바로 투사를 해서 여기에 이제 바로 나오기 때문에 투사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학생들하고에서는 오프라인 수업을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지금 당장 필요하신 부분은 학교에서는 바로 이 부분일 거예요. 이 용문중학교에서 이제는 그 온라인 강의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 카라펜 프로를 통해서 손색 없이 그렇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그러면 또 다른 학교에서는 이제 송산중학교라고 해서 충남 당진에 있는 학교에서 S2B를 통해서 저희 22인치 판서 모니터와 카라펜 프로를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거를 구매를 하셨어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일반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옥션 11번가에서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S2B에서도 손쉽게 구매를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거냐면, 자, 지금 이제 간단하게 S2B에서 판서, 아이고, 자, 여기에다가 판서 모니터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자, 판서 모니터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가장 첫 번째에 저희 22인치 판서 모니터가 89만 원으로 해서 굉장히 저렴하면서 기본적인 모든 기능을 온라인 수업을 하기 위한 많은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저희 간략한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한번 쭉 보셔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판서 모니터는 이제 택배를 통해서 발송이 되고요. 카라펜 프로는 저희가 이메일을 통해서 라이센스하고 프로그램을 모두 전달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누구나 쉽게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실질적으로 온라인 수업은 이제 선생님들의 몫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줌이라든가 스카이프를 통해서 화상 강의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유튜브라든가 아프리카 TV라든가 이러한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실시간 생방으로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부분을 미리 준비를 해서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렸어요. 그러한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